어, 이재명 정부는 몇 번 했어요? 육이칠 대출 규제, 유월 이십칠일 날 집권하자마자, 그리고 팔일사 대책, 그리고 아니 구월 칠일 날 공급 대책 또 한 번 발현했, 발표했거든요.
십, 십오. 아, 네. 그럼 네 번째네요.
근데 그리고 십일 호 규제 대책, 규제 대책이 아니고 규제 폭탄.
네.
폭탄이 떨어져 가지고 지금 폭탄이 떨어지면 처음에는 누가 죽었는지도 몰라요.
음,
왜냐하면 포연이 싹 해가지고 이 포연이 이제 포 연기가 싹 거치면 밑에 이제 이렇게 뭐 뭐가 어디에서 어떻게 되고 뭐가 이제 다치고 죽고 그런 게 보이거든요.
음,
지금 이제는 포연이 지금 거치기 시작하고 이제 그 피해 상황이 드러나기 시작하기 때문에 어, 이 그걸 그렇다고 해서 뭐 이걸 뭐 해서 뭐 여러 가지 그 신급 물량을 해야 되는데 공급 절벽을 쌓아놓고 그리고 다른 걸 통해서 한다.
네.
어, 의사가 배가 아픈데 어, 배탈약을 어, 처방을 해야 되는데 두통약을 <laughs> 처방.
처방을 해야 되는데.